네, STX그린로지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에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STX그린로지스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주가 방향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자, 기존의 에스티엑스에서 해운업과 물류업이 분할돼서 재상장된 업체가 오늘 제가 설명해드릴 STX그린로지스예요. 자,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슈에 대한 부분은 영상 뒤쪽에서 설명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이 STX그린로지스 이제 기니까 에스티엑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에스티엑스 앞으로 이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좀 풀이를 해봤어요. 자, 지금 월봉을 보시면 팔천삼백 원대 제가 이제 체크를 해놨는데, 이 부분이 현재 가격의 지금 위치가 상장 후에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천팔백 원대, 아, 삼천팔백 원이 아니라 팔천삼백 원이죠. 팔천삼백 원대 이 부분이 지금 상장 후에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바닥에 이제 맞붙은 때가 이렇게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때, 이때, 이때가 지금 상장 후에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였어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이때가 보시면은 이제 사, 오월 달이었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사, 오월, 그리고 올해, 이제 올해 일월, 이월, 그리고 또 사월 이렇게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였는데, 지속적인 하락에서 반등한 부분의 가격으로서 전반적으로 현재 낮은 가격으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주봉도 한번 볼게요. 주봉을 한번 보면 지금 이제 주가 전망에서 현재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천삼백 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이제 눌림 가격으로 좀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기준봉이 되는 이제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봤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볼게요. 자, 보시는 이 부분이 바로 기준봉이 되는 이제 구간이고요. 특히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기준봉을 중심으로 바닥에서 반등하는 이제 가격이고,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중요 가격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봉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주가가요, 팔천칠백십 원으로서 어, 돌파 가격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한 이제 가격대예요. 돌파 가격은 팔천구백 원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이 이제 팔천구백 원대 구간을 뚫고 올라가 준 구간이어서 이 구간처럼 한번 다시 이제 돌파가 나와 줄 것으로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낮은 가격에서 나온 상한가, 그리고 그 이후에 바닥을 들어 올리는 시기가 현재 시기이고요. 이제 돌파까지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자리가 현재 자리이다. 그리고 또 최근에 미국의 이제 중국 선박 제재로 인해서 반사이익까지 기대가 되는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요. 반등이 나왔을 때 크게 좀 상승이 나와줄 만한, 찐 상승이 나와줄 만한 자리로 매매가 괜찮은 그런 자리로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봤을 때, 어, 세력이 지금 이제 들어와 있, 있는 그런 이제 패턴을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는 그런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이 이제 지지 구간을 잘 지지해주는 형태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천삼백 원 이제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팔천삼백 원을 잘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튕겨주는 그런 형태를 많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렸던 팔천구백 원을 뚫고 올라갔을 때는 저는 최고가였던 만 천 원보다 더 크게 상승이, 찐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으로 보고요. 사실상 이 종목은요, 지금 최고가가 삼만 팔천 원대까지도 최근에 갔었던 종목으로서 어, 상당히 크게 이제 상승이 나와준, 이제 찐 상승이 나오고 최소 저는 만 육천 원대까지 그 이상도 이제 이 목표가를 뚫고 올라갈 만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STX 이제 그린로지스 같은 경우에 단편적인 시야로만 보시면 멀리 숨어있는 변수를 잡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멀리 숨어있는 변수 꼭 잡으셔야 되는데 이 마지막 변수 잡기 이후에는 만 육천 원대까지 쭉쭉 상승할 걸로 봅니다. 그래서 목표가 STX그린로지스 말씀드리자면 만 육천 원 잡아볼 수 있겠고요. 드디어 개미털기는 다 끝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이제 안심하셔도 되고 마지막 상승 이제 저는 이번 주말 혹은 다음 주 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마무시한 대폭등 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는데요. 세력이 이슈를 터뜨리고 단번에 이 만 육천 원도 뚫고 올라갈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이 종목이요, 제가 세력을 계속해서 몇 번 언급을 드렸는데 세력 이슈, 이제 세력이 가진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를 가진 종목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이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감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여러분들 사실 모든 걸 계산해 제 수식 지표 하에 이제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 STX 그린로지스의 세력 이슈까지 설명드려야 여러분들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렇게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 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십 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삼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피아이엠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 이 화살표는 어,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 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피아이엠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피아이엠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열 시 사십이 분쯤으로 어, 기억을 해요. 열 시 사십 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열 시 사십이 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열 시 사십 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피아이엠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열 시 사십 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줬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여덟 시 오늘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홉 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츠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츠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츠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어, 얼마 전에도 유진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서-, 유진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STX그린로지스 이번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지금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요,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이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 매집을 하는, 이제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된 거고요. 그래서 현재 자리가요, 이제 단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인 매집의 시작점으로 보여요. 현재 세력 유입 또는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요. 이게 말이, 이 말인즉 여러분들 한마디로 세력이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이런 세력의 움직임 절대 아실 수 없고요. 그리고 멀리 숨어있는 변수 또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변수 잡으면서 세력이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한호가라도 비싸게 같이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요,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이렇게 세력이 들어 올릴 때 제가 여러분들 함께 들어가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타점과 변수를 잡아드릴 거예요. 네, 현재 구간 지금 이 에스티엑스, 이 STX그린로지스 이 세력이 전략적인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교, 아주 좋은 기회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지금 STX그린로지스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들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 드릴 거예요. 방법은 간단하죠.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요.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STX그린로지스 이제 목표가도 이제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앞서 제가 만 육천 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에 일단은 구천오백 원 뚫고 만 육천 원 그것도 이상도 뚫고 올라갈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단기 고점 목표, 목표가로는 구천오백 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다음 주 찐상승, 대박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 만 육천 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제가 기업 이슈나 이런 것들 뒤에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요. 현재 이제 이 기업이요, 미국의 중국 선박 제재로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반사이익을 기대하면서 주가랑 실적이 같이 동반 상승하고 있는 상태예요. 거기다 실제로 이제 운영, 운송 역량, 역량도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주가랑 실적 모두 현재는 긍정적인 영향이 지금 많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굉장히 이 기업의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이제 상황인 거고, 어, 안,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변수를 좀 잠깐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분기의 적자 전환, 그리고 또 적자 유지 부분, 이런 부분이 조금 기업의 좀 단점으로 보여요. 그리고 어, 미국의 이 중국 선박 제재로 인해서 반사이익으로 좀 turnaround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변수는 꼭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이 STX 그린로직스는 현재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미국의 중국 선박 제재로 인해서 어, 이슈가 많이 나와주고 있고, 그 변동에 따라서, 그 뉴스에 따라서 변동이 계속해서 나와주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말인 즉 이 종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뉴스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이렇게 변동을 가져다 주니까요. 차트에. 어, 세력들이 여러분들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요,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털고서 나가버리죠. 우리가 같이 이 세력들이 뉴스를 띄울 때 같이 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도 같이 먹고 여기서 또 같이 털고 나갈 수 있을 텐데요. 이렇지 않고 우리는 이 고점에서 사고 이 아래에서 팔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차트를 예측할 때 어떻게 하냐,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그리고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세력, 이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지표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한 가지 또 중요한 게요, 바로 이 세력 시나리오예요. 제가 앞서 STX그린로지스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 중요하니까 뒤에서 말씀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이 STX 그린로직스의 개별적인 이 이슈, 이 세력 이슈에 대한 부분을 이 STX 그린로직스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이 새로운 강력한 이 STX 그린로직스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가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이 에스티엑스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한 거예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이게 이 중요한 게요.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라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개별적인 거 강조를 드렸죠. 어, 여러분들 지금 이 세력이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나요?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고 혼자서 올라가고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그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화살표로 차트를 풀고 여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 이 부분이 이 교차점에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수익 구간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여러분들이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는 이 수익 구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공유를 드릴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것은 이 뉴스 중에서도 이미 나온 뉴스는 효력이 없고요. 이미 차트에 다 반영됐기 때문에 앞으로는요, 여기서 파생된 새로운 이슈, 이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놈을 이 세력이 이용해서 들어 올린다, 차트를 들어 올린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같이 이 시나리오대로 들어가서 세력과 같이 먹고 세력과 같이 팔고 나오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제가 여러분들이 뭐 사라 마라 권장한 영상 아닙니다만 나중에 이제 뉴스가 딱 발표나고 나서 그때 후회하고 아 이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열심히 버신 이 피 같은 돈을 특정 세력들이 가져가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아서요. 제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 챙겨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슈와 제 세력 지수들 총 이제 토탈해서 전체적으로 전략을 짜, 짜보니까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타점이 딱 떨어지더라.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을 이제 제, 저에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받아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구독해 주시고 하신 분들은 저에게 늘 문자를 받아보시고 도움을 받아보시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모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스스로 한번 정보를 받아보시고 검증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제가 이 정보를 어렵게 구했고 타점 또한 제가 여러분들 어렵게 잡아서 공유를 드리는 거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영상으로 원래 유튜브로 이 타점을 다 공유를 드렸었어요. 어차피 우리 다 구독자님들이실 테니까 그렇게 공유를 드렸었는데 이제 제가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냥 유료화해서 이걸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서 그 뒤로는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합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이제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레드주식TV 이제 스스로 한번 정보 받아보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한번 검증해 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삼 초면 끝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남겨놓으시면 네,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좀 급하게 영상을 좀 찍었어요. 정보 받고 타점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STX그린로지스 타점을 공유 드리려고 한, 하다 보니까 급하게 좀 이렇게 바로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요. 조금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건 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그리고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시나리오까지 적용해서 이 STX그린로지스 타점이 딱 이 수익 구간이 딱 하고 떨어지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무리하자면 STX그린로지스 만 육천 원 목표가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찐상승으로 이거에서 사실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종, 정도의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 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만 육천 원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